공장 토지 전문 부동산 채널 팩토리티비 청마부동산입니다. 부동산 있으신 분 채널 구독 꼭 해놓으세요. 드론 촬영, 유튜브 영상 무료 제작 광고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공장 토지 전문 팩토리티비 청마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화성 봉담읍 하가등리에 위치한 공장 매매 물건입니다. 기존의 청소 환경업체를 운영했던 매물로 법인 청산에 따라 매물로 나왔습니다. 오수직관 연결 가능한 지역으로 식품공장 추천드리고 전기전자부품 제조업이나 마당 넓게 쓰는 업종 또는 일반적인 공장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딱입니다. 추가로 백사십 평까지 건축 가능합니다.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어 대형차의 접근성도 아주 우수한 물건입니다. 부지는 사백구십사 평의 건물은 칠십삼 평이며 일 층 사십 평, 이 층 삼십삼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평당 이백팔십삼만 원에 해당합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위치를 살펴보면 화성그린환경센터 정문 쪽 도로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어 대형차의 접근성이 우수하며 사십삼 번 국도를 이용해 수원이나 병점, 안산 등으로의 이동성이 좋고 발안 아이씨, 남봉담 아이씨를 통해 고속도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전체 부지는 사백구십사 평에 건물 칠십삼 평이 건축되어 있고 추가로 백사십 평까지 건축할 수 있으며 건축비는 평당 삼백오십만 원 선 잡으면 약 사억 구천 정도 되는데 전체 금액 이십억 미만으로 공장과 사무동 구조의 이백십삼 평 도로변 공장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추가 건축 추천드리며 도로변에 있는 공장으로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물건입니다. 마당이 넓어 대형차의 진입도 수월합니다. 오수직관 연결 가능 지역이기 때문에 식품 공장으로도 딱이죠. 일 층은 교육 및 회의실로 사용했으며 공용 부분에 화장실과 탕비실, 그리고 계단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곳을 전시실로 운영해도 되고 사무실로 꾸며도 되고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 층의 건축 면적은 사십 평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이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이라서 신축 컨디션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이 층은 오픈 사무공간, 대표실, 탕비실, 직원 휴게실, 테라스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테라스의 멋진 뷰가 자존감을 높여줍니다. 테라스 공간을 제외한 면적은 삼십삼 평입니다. 각각의 공간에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어 크게 인테리어나 돈 들어갈 게 매우 적은 컨디션 우수한 물건입니다. 식품공장 구하기가 힘든데 이 물건의 육십 평에서 백사십 평 사이로 원하는 사이즈만큼 추가 건축해서 식품공장으로 활용하면 인근에 위치한 어떤 식품공장들보다 위치 좋고 가격 착한 물건으로 탈바꿈됩니다.
사옥형 공장이나 전기전자 제품 업종 같은 경우는 추가 건축할 필요 없이 건물 용도 변경만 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도로변 평당가 저렴한 화성 공장 매매 물건 강추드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좋아요 공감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봐요.